안녕하세요, 빵또환입니다. 오늘 가져온 게임은 A Week라는 게임입니다. 혹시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저도 봄이라는 귀여운 푸들 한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키웠으니까 슬슬 노견이 됐는데 아직 건강합니다. 앞으로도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이 게임은 강아지와의 이별을 담은 알만툴 게임대회 수상작이라고 해요. 얼마나 슬프고 재밌길래 수상까지 했는지 직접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도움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어우 귀여워. 가자. 어. 저인 것 같죠? 자고 있네요. 오, 인상 찌푸리고 있어. 악몽 꾸나봐. 어. 일어났다. 위를 보는 상태에서 스페이스바 또는 Z를 이용해 사물을 조사할 수 있습니다. 음, 방향키로 움직이고. 일단은 새벽에 깬 것 같아요. 나가보자. 어. 어, 안녕? 중형견이구나. 대형견인가? 귀여워. 왜, 왜, 왜? 반려견과 상호작용은 방향키, 좌우 또는 바라보는 상태에서 가능합니다. 잊지 말고 매일 해줘야 할 것들. 아침 저녁밥 주기 하루 두 번. 물그릇 새로 채워주기. 아침 저녁 산책하기. 털 빗질해주기. 사 번. 어, 뭐야. 지워졌긴 한데 이 강아지가 뭐 했나 보다. 으이구, 이 녀석아. 아침밥을 줍시다. 보자 보자. 요게 사료겠죠? 사료. 어, 뭐야. 아니, 내가 먹었는데? <laughs> 얘 사료 어딨어? 찬장에 강아지 사료가 들어있다. 성견용인 것 같다. 가져갈까? 네, 가져갑시다. 밥 줘야 되니까. 여긴 물그릇이고, 요게 밥그릇. 강아지 사료. 아침밥 주기 완료. 물그릇 새로 채워주기. 이거는 들고 가서 줘야 되지 않아? 어, 물을 먼저 떠와야 돼. 요 컵 쓰나? 유리로 된 컵 가져간다. 수돗물? 물이 든 유리컵. 어, 물 먹어. 됐다. 됐습니다. 산책 가기. 목줄. 아까 왼쪽에 있었죠? 산책할 때 쓰는 줄. 가져갈까? 가져간다. 일로와, 목줄 찾아. 산책줄. <laughs> 귀여운 거 봐.
가자. 우리 봄이도 산책 좋아하거든요. 어, 하고 왔어? 일로와, 발 닦아야지. 저희 집 봄이도 산책 갔다 오면은 발 닦아야 되는데 맨날 이렇게 뛰어놀아가지고 빨리 붙잡아가지고 발을 닦아야 돼요. 뭐지? 아, 산책 가기 끝. 털 빗어주기. 뭐 발은 알아서 닦았나 보네요. 털 빗어줄게, 일로와. <laughs> 아니, 털 빗어줘야 되는데 자면 어떡해. 강아지용 빗 가져갈까? 가져갑시다. 강아지용 빗. 어, 빗질을 해주다 보니 어느새 날이 저물었어요. 저녁밥 주기. 아까 사료가 찬장에 있었지? 가져간다. 밥을 줍시다. 뭐야, 아직 남아있다는데? 밥을 안 먹어. 이 녀석 간식을 좋아하는가 보구나. 저희 집 봄이도 간식을 좋아해가지고 밥을 잘 안 먹거든요, 가끔씩. 음, 우선 새로운 사료로 바꿔주자. 저녁밥 주기 완료. 물그릇 새로 채워주기. 여기 보면 장난감도 있고요. 장난감 조사되나? 장난감 상자. 설마 내 건 아니겠지. 밥 왜 안 먹었어? 어디 아프니? 저거 새로 준 거는 먹어야 된다. 물컵. 어, 어디 갔어? 내가 들고 있구나. 물도 안 먹었어? 물 또한 여전히 줄지 않았다. 그릇에 담긴 물엔 먼지만이 둥둥 떠다닐 뿐이다. 어, 왜? 물도 안 마셔. 산책 갔다 왔는데. 일단 물도 새로 갈아주자. 물그릇 새로 채워주기. 산책 가기. 어, 저녁에도 산책을 가? 하루에 산책 두 번 시켜주는구나. 산책 갈래? 산책줄. 가자. 산책 좋아하는 게 누구랑 똑같네. 다녀왔습니다. 산책 갔다 오기 완료. 응? 왜 짖었어? 벌써 밤이 됐다. 슬슬 자러 가는 게 좋겠어. 아, 근데 저 지워진 건 뭐였을까? 달력? 칠월 달력이다. 오늘이 며칠이더라. 나에게서 시간 개념이 없어진 지는 꽤 오래된 것 같아. 그래요. 들어갑시다. 방으로.
잡시다. 무드등 켜주고. 어? 왜? 자기 전에 먼저 해야 하는 일이 있는 것 같다. 재워주기. 어딨어? 우리 강아지. 여기 있구나. 여기가 네 자리구나. 일로와. 먼저 말을 걸어야 되나? 자러 가자. 귀여워. 잘 자. 그래, 얘가 자야지 나도 자지. 저도 이제 자러 갑시다 이제. 아까 무드등 켜놨지? 오케이. 자겠습니다. 근데 밥을 안 먹은 게 걱정이네, 물이랑. 자고 일어나면은 좀 줄어 있으면 좋겠다. 데이 투. 나가자. 어휴, 일어났어? 아침밥 주기. 아, 오늘은 밥을 좀 먹었나? 사료를 들고 오자. 먹었나 보다. 사료를 들고 오자고 하는 거 보니까 성견용인 것 같다. 가져갈까? 가져간다. 제발 줄어 있어라. 와, 아직도 밥그릇은 사료로 가득 차있다. 너 왜 밥을 안 먹니? 어제도 밥을 안 먹더니. 혹시 어디가 아픈 건가? 아픈 거 치곤 활기가 넘치는데. 일단 새로운 사료로 바꿔주자. 야, 그래도 밥을 안 먹는데 병원에 데려가야지. 물그릇 새로 채워주기. 애기야, 와서 물이라도 먹어. 물 역시 어제와 같이 그릇에 가득 차있다. 전혀 입도 안 댄 것 같다. 아이고, 밥은 안 먹더라도 물은 먹을 줄 알았는데. 그러게, 산책 갔다 와가지고 목마를 수도 있는데. 일단 물도 새로 갈아주기로 했다. 완료. 산책? 그래, 산책이라도 갔다 오면 목말라서 물이라도 마시겠지. 가져가자. 산책 가자. <laughs> 다리 짧아서 겁나 귀엽네. 출발! 저녁이 됐습니다. 산책 가기도 완료. 털 빗질해주기. 강아지용 빗. 자, 털 빗자. 근데 견종이 무슨 견종이지 이게? 사모예드인가? 사모예드면은 털 엄청 빠질 텐데. 털 빗질해주기. 아, 근데 저녁밥 주기긴 한데 밥을 먹었을까? 너 이번엔 좀 먹었어야 되는데. 강아지용 사료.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아, 사료는 아침에 갈아준 그대로 남아있다. 너 왜 안 먹니? 입을 댄 흔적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다. 사료가 입맛에 안 맞는 건가? 벌써 사료를 바꾼 게 몇 번째인지 모르겠다. 역시 병원에 데려가야 하는 걸까? 오늘이랑 내일은 병원이 쉬는 날이니 모레쯤에야 병원을 갈 수 있을 것 같다. 아, 야, 진작에 데려가지.
일단 새로운 사료로 바꿔두자. 아이고. 물그릇 새로 채워주기. 괜찮은 거 맞아 너? 애기야, 괜찮아? 아휴, 걱정이네. 유리컵. 근데 그 강아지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강아지가 갑자기 아파요. 쌩쌩하다가. 저희 집 봄이도 그랬었거든요. 쌩쌩하다가 어느 순간 밥도 안 먹고 그러는 거면 진짜 아픈 거거든요. 강아지가 원래 매일 음식을 먹는 동물이 아니라고는 들었지만 물도 포함인가? 야, 산책을 몇 번 갔다 왔는데 물도 새로 갈아주자. 이게 강아지들이 진짜 확실히 아프면 안 먹어요. 산책 가기. 산책줄. 다녀왔습니다. 재워주기. 그래, 일단 빨리 자야지 모레 병원을 갈 수 있으니까. <laughs> 재워달라고 짖는 거야? 잘 자. 모레는 꼭 병원을 갑시다. 어, 인상 찌푸리고 자는 거 봐. 데이 쓰리. 과연 오늘은 밥을 먹었을지. 어, 그래도 우렁차게 짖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제발 밥 좀 먹었어라. 아, 예상을 전혀 빗나가지 않고 오늘도 역시 밥그릇은 가득 차 있는 상태다. 왜 안 먹는 거야? 이젠 정말 병원에 가봐야겠어. 왜 안 먹는 거지? 근데 아무리 아프다고 해도 물도 안 먹을 수가 있나? 저희 집 강아지는 아파도 물은 먹었거든요? 물이든 유리컵. 내일은 병원 문 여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가보자. 너 어디가 아픈 거야? 산책하고 짖기도 잘 짖으면서. 갔다 왔습니다. 아, 근데 이 게임 캐릭터는 그냥 일상이 그냥 강아지네. 얘 없으면 어떻게 살라고. 저녁밥 주기. 계속 줘봤자 무슨 의미야. 그래도 조금은 먹을 줄 알았는데. 아, 물이다 일단 주고. 물은 안 먹었나 보다. 산책. 산책줄. 갔다 와서 재워주고 빨리 내일이 오면은 병원에 갑시다. 어이구! 깜짝이야. 저건 왜 갑자기 떨어지고 난리야? 응? 저건 뭐지? 어두운 쓰레기통 안에 반짝이는 물체가 하나 있다. 줍는다. 뭔데?
심하게 흔들리거나 충격이 가해지면 땡땡이 깨질 수도 있으니 조심히 들고 가세요. 뭔데? 아, 미안. 그래 그래, 가자. 왜 뭐였는데? 강아지랑 관련된 거 아니지? 뭐 유리 조각을 먹었다거나 이런 거 아닐 거 아니야. 일단은 다녀왔습니다. 이리와, 자자. 내일 병원 가야 되니까. 뭔가 찜찜한 기분을 지울 수가 없다. 쓰레기통에서 발견된 조그마한 병과 그 기억은 대체 뭐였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떠오르지 않는다. 억지로 생각해보려 해봤자 소용없겠지? 주인공이 약간 번아웃 같은 게 왔나봐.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강아지랑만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뭐 했는지 기억도 잘 없는 것 같고. 일단 자러 가자. 내일 병원 가야 되니까. 잘 자. 어? 갑자기 처음 보는 금고가 침대 옆 서랍장 위에 놓여있다. 그래? 저거 원래 없었나? 설마 도둑인가? 근데 도둑이 왜 금고를 두고 가겠어? 뭔데 이게? 원래 이거 없었어? 금고는 키패드를 눌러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다. 이거 위험한 게 들어있는 거 아니야? 열어도 되는 걸까? 근데 애초에 비밀번호는 알아? 음... 일단 무드등 켜고. 뭐야, 저 엄청 신경 쓰이는 금고를 무시하고 그냥 잘 수는 없을 것 같다. 음... 아, 저 비밀번호 뭐야? 비밀번호가 틀린 것 같다. 어디서 비밀번호를 찾아와야 되나봐요. 음... 첫 번째 사진. 열심히 산책 연습하는 중. 이천육 년 일월 십칠일. 와, 네가 벌써 이렇게 커다래져 버렸어. 이젠 무거워서 들지도 못하겠네. 이천오 년 사월 오일. 세 번째 사진. 비온 뒤에 산책하러 나오는 게 아니었는데 집에 가서 목욕하자. 이천십 년 십이월 십삼일. 네 번째 사진. 너의 다섯 번째 생일 축하해. 이천구 년 칠월 이십오일. 다섯 번째 사진. 같이 벚꽃축제에 왔어. 하지만 너는 힘든지 그냥 앉아만 있네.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여섯 번째 사진. 어느새 너도 많이 늙어버렸네. 끝까지 같이 있자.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구일. 이 중에 비밀번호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너의 다섯 번째 생일 축하해. 아, 그러면은 얘 태어난 날인가 보다. 다섯 번째 생일이라 그랬으니까 이천사 년 칠월 이십오일 한번 해봅시다.
이천사 년 칠월 이십오일. 고! 어, 맞았다. 역시. 금고 안에 종이 한 장이 들어있다. 아니, 종이가 아니라 잘 보니 사진인 것 같다. 확인해볼까? 본다. 어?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사일. 죽었어, 이미? 야, 운다. 아, 미안해. 미안해. 그니까 이미 강아지는 죽었는데 얘는 충격이 그게 너무 커가지고 그 안에서 못 헤어나오고 강아지와 아직 살고 있다고 부정하고 살고 있는 거야. 이제 화장 진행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 현실 도피 중이었던 거구나. 깨달았다. 어떡해. 아, 그래서 밥도 안 먹고 있었던 거고. 야, 먹을 리가 없지. 와, 운다. 강아지가 아예 없는데 어떻게 먹겠어. 야, 더 슬프게 울어해. 정신 차려야지. 칠 일째. 사 일 내내 운 거야. 그 아이의 흔적들을 없애기. 어떡해. 장난감들을 버린다. 기다려.
아, 밥그릇. 그릇을 치운다. 기다려. 아, 이걸 어떻게 버려요, 이거를. 그릇을 치운다. 아, 너도 사라진다. 종이를 떼어낸다. 기다려. 사 번은 뭐였는데? 사진. 사진 안 버려도 되잖아. 그치? 낡은 쿠션을 버린다. 버려야지. 빗. 빗을 버린다. 빗질하는 거 참 좋아하는 아이였는데. 산책도 진짜 좋아하는 애였는데. 오래된 산책줄을 버린다. 마지막. 종이를 떼어낸다. 발바닥은 아직 남아있어. 아, 이것도 지워. 발바닥을 지운다. 아휴. 열심히 산책 연습하는 중. 살아있을 때 더 자주 해줄걸. 네가 벌써 이렇게 커다래져 버렸어. 이젠 무거워서 들지도 못하겠네. 너를 한 번만 더 안아볼 수 있다면. <laughs> 아, 너무 슬프다. 비온 뒤에 산책하러 나오는 게 아니었는데. 집에 가서 목욕하자. 네가 싫어하는 걸 시켜서 미안해. 너의 다섯 번째 생일! 생일 축하해. 네가 떠나는 날 조금 더 있었으면 너의 생일이었는데. 다섯 번째 생일. 같이 벚꽃 축제에 왔어. 하지만 넌 힘든지 그냥 앉아만 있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냥 내 옆에 있어. 여섯 번째 사진. 어느새 너도 많이 늙어버렸네. 끝까지 함께 있자. 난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 사진을 뜯는다. 야, 이거까지 뜯을 필요는 없잖아. 이건 추억인데. 사진을 뜯는다. 장난감 상자를 버린다. 그릇을 치운다. 그 아이의 흔적들을 없애기 완료. 얘한테는 그냥 그 강아지가 인생의 전부였구나. 아무것도 없어, 집에. 강아지 관련된 걸 치우니까 집이 텅 비었어.
아, 어떡하냐. 웬만하면 치료는 권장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아이의 나이가 워낙 많기도 합니다만 노화로 인해 장기들이 제 기능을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하지 못해요. 현재 아이의 몸 상태가 그 많은 치료들을 견뎌낼 수 있을지 확신은 어려운 상태입니다. 의사인가 보다. 게다가 치료비 또한 무시 못할 정도로 많이 들 겁니다. 기초 비용만 해도 그 기존에 생각해보신 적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설마 안, 안락사를 고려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선택입니다. 이 아이에게 지금 남은 생을 약물로 버티는 것도 치료를 진행하는 것도 어느 쪽이든 굉장히 괴로운 길이 될 거예요. 물론 선택은 보호자분 몫입니다. 어떡하면 좋아? 강아지가 아픈 건 보기 싫고 그렇다고 내 손으로 떠나보내기도 너무 힘들고. 그럼 예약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장례 업체는 따로 정해두신 곳이 있으신지. 우선 안락사 절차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먼저 아이에게 수면 마취제를 투여할 거예요. 그리고 깊은 수면 상태에 진입한 것을 확인한 후 정맥을 통해 심장과 뇌의 기능을 멈추게 하는 약물을 투여합니다. 본 주사를 놓기 전에 아이에게 수면 마취를 하기 때문에 아이에게 고통은 전혀 없을 겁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시면 말씀해주세요. 아, 끝까지 함께 하기로 했는데 끄덕인다. 어떡해, 진짜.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역시 안 되겠어요. 멈춰요. 아, 죄송합니다. 약은 이미 투입됐어요. 그럴 수가. 안 돼. 제발 멈춰. 가지마. 제발 가지마. 안 돼. 끝까지 같이 있자고 약속했었는데. 약속을 지켜야 하는데.
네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더 이상 보기 싫어서 그랬어. 내가 약속을 못 지켜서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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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웠어. 이젠 편히 쉬어. 와, 야, 강아지 어디 갔어? 목줄만 남았다. 아, 눈물 조금 흘렸습니다. 예. 강아지 키우는 사람인데 이걸 어떻게 안 울어. 저희 봄이도 언젠가는 이렇게 이별을 맞이해야 할 순간이 오겠죠? 그때까지 잘 보살펴 줘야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 Week였습니다. 오늘 봄이랑 산책 가야지.